남편 일 때문에 해외에 몇 년째 나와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제대로 가지 못했는데 시누 부부가 이쪽으로 여행을 오겠다고 연락을 해왔어요. 이 주 동안 온다고 해서 알겠다고 하고서 혹시 오셔서 특별히 가고 싶은 곳이나 하고 싶은 것 있냐고 물어봤습니다. 없다고 하면서 우리가 여기서 몇 년 있었으니 잘할 거 아니냐고 알아서 해달라고 했습니다. 솔직히 난감했어요. 여기도 코로나 때문에 지난 이 년 넘게 거의 집콕 수준이었고 무작정 알아서 해달라고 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요. 시누가 살짝 공주병 같은 게 있어서 내가 멋대로 여행 일정 잡았다가 맘에 안 든다고 꼬투리 잡을까봐 그것도 걱정됐고요. 그래서 남편한테 이야기했더니 남편이 전화해서 우리한테 아무런 말도 안 해주면 집에서만 이 주 내내 있을 생각이냐. 체면 차리지 말고 뭔가 대충이라도 이야기해달라고 시누에게 말했습니다. 프랑스 파리, 스페인 바르셀로나, 이태리 베니스, 크로아티아, 저희가 유럽에 있습니다. 일단 저 네 곳을 말하더니 그리스 산토리니도 추가하더군요. 문제는 저렇게 가려면 이 주로는 모자란다는 겁니다. 더군다나 제 남편은 직장도 다녀야 하고요. 이 주 휴가를 낼 수도 있지만 올해 우리도 한국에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. 남편은 누나 부부 둘이서 저렇게 돌아다니게 하라고 오히려 저게 더 낫다고 하는데 시누는 우리랑 같이 다니려고 하더라고요. 말도 안 통하는데 자기들 둘이서 낯선 곳에 여행 다니기 싫다고요. 아무튼 일정도 너무 빡빡하고 저렇게는 무리라고 했더니 너네 외국 나가고 우리가 처음 가는 건데 이 주 휴가도 못 내냐고 합니다. 남편이 딱 잘라서 못 낸다고 하니 섭섭하다고 하네요. 그러더니 결국 그럼 프랑스 파리랑 이태리 베니스 두 곳은 꼭 가봐야겠다고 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. 각각 이 박 삼 일 잡아서 호텔이랑 항공권 끊었습니다. 시누부부 왔고요. 근데 시누부부 돈을 전혀 안 씁니다. 식당을 가도 택시를 타도 본인들 지갑이 열릴 줄을 몰라요. 물론 우리가 대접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걸 압니다. 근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요? 호텔이랑 항공권은 우리가 대접하는 셈치고 부담했는데 그럼 최소한 밥 한 끼 정도는 시누부부가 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 여행 가서도 너무 덥다. 호텔 에어컨이 제대로 작동 안 하는 것 같다. 생각보다 음식이 맛없다. 계속 불평만 하는데 이럴 거면 왜 왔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베니스 가서는 해리스 바에 가서 두 분이 엄청나게 마셨는데 또 우리 부담, 거기 상당히 비쌌어요. 공공칠에 나온 바라고 합니다. 곤돌라도 우리가 돈 내고 저녁도 우리가 내고 하다못해 길거리 젤라또도 우리가 내야 했어요. 남편은 내내 아무 말 없었는데 집에 돌아와서는 시누에게 이번 여행에서 우리가 쓴 경비가 이러이러하니 누나가 낼 절반은 이 정도다 하고 영수증 들이밀었습니다. 솔직히 놀랐습니다. 우리 남편 좀 호구 스타일이거든요. 웬만해선 그냥 우리가 좀 더 쓰고 말지 라는 성격인데 남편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. 그리고 시누가 뒤집어졌습니다. 먼 곳에서 하나뿐인 누나가 처음 놀러왔는데 이렇게 남대하듯 하느냐면서요. 남편은 우리가 열 번 사면 누나가 한 번은 낼 줄 알았다. 근데 가만 보니 우리를 무슨 에이티엠으로 아는 것 같다. 호텔 예약도 비행기 예약도 이 사람이 다 하고 여행 일정도 다 짜고 집에서 이 사람이 힘들게 밥하면 누나가 되어서 설거지하겠다고 빈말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냐. 무슨 상전이냐. 밥 먹자마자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이나 보고 과일 깎아라, 커피 타와라. 집사람이 누나 하녀인 줄 아느냐고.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을 남편이 다 해줬어요. 솔직히 전 이 주 있다가 갈 거니까 그냥 꼭 참자 하고 삼키고 있었거든요. 시누는 섭섭하다고 울고 남편은 한국에서 외국에 놀러 온 게 무슨 벼슬이냐고 씩씩대고 전 안절부절, 시누 남편은 시누 달래느라 정신없고 재혼한 분인데 솔직히 두어 번 본 게 전부. 결국 여행 마지막 날에 싸움으로 끝내고 시누 부부는 귀국했습니다. 남편은 계좌이체 꼭 하라고 마지막까지 모질게 말했고요. 속 시원한 것도 있는데 마음에 걸리기도 하네요. 한국 가서 얼굴 봐야 하는데. 그래도 남편이 이뻐서 좋아하는 반찬 많이 해줬습니다. 댓글 일. 시누 남편도 거지인 듯 하기사 끼리끼리 사이언스라고. 시누가 저 모양인데 시누 남편이 정상일 리가. 댓글 이. 시누도 시누지만 시누 남편 낯짝이 철판인 듯 쪽팔려서 그걸 다 어떻게 얻어먹냐. 댓글 삼. 동생의 이주를 빼앗아 통역 숙식을 해결하려 하다니 마치 공짜 여행사로 알고 있는 듯. 혼자도 아니고 남편까지 데려오면서 그러고 싶을까. 정상 성인이면 본인이 여행 루트 짜고 며칠 날 그쪽 가는데 묵어도 될지 묻는 게 맞지. 시누던 지인이던 알아서 해달라는 공짜 여행사로 쓰고 싶다로 알아들으시는 게 좋을 듯. 댓글 사. 난 당신이 더 답답해. 왜 딱 잘라서 시누한테 너무 과한 것 같다 얘기를 못해? 시자 붙이면 다 상전인가? 댓글 오. 남편이 사이다네.